안녕하세요, 라이드TV 이실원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첼로 XC30 그리고 XC Pro 50 모델을 가지고 저희가 야외 테스트를 하러 나왔습니다. 서울시 금천구에 있는 호압사라는 곳인데요. 입구에 와 있어요. 그래서 이 자전거 두 대를 가지고 오르막 또 내리막 또 평지에서 어떤 성능을 보일 수 있는지 실제로 테스트를 하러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날씨가 좀 바람이 좀 불고 약간 추운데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 첼로 XC30 이 알루미늄 모델을 타봤는데요. 오르막길 또 내리막길 평지 주행을 골고루 해본 결과 장점은 오르막길에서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부드럽고요. 그리고 내리막길에서도 경쾌한 라이딩, 어떤 풀 서스펜션 모델이 아닌데도 전형적인 hardtail 모델 이렇게 가볍게 치고 나가고요. 또 빠른 속도, 그리고 오르막에서 특히 remote lockout이 있어서 서스펜션 포크 조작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. 예, 그리고 시마노 12단 구동계가 설치되어 있고 앞에는 2장, 총 24단의 넓은 기어비로 인해서 가파른 오르막이라든지 급경사나 다양한 트레일에서도 빠른 대응과 변속이 가능해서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첼로 XC Pro 50 이 카본 파이버 프레임 모델을 타볼 텐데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전거는 여기 헤드 튜브하고 이 스템 사이에 이 스페이서가 없어요. 그래서 더욱더 공격적인 geometry로 제작이 됐는데 정말 얼만큼 다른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
죽을 것 같아. 두 대 다 타봤습니다. 정말 저승길 갈 뻔했어요. <laughs> cello XC30 모델하고 cello XC50 프로 모델 두 가지를 타봤는데요. 이 오르막길, 내리막길, 또 평지, 또 아스팔트, 전반적으로 아주 우수한 성능을 보여줬는데, 다만 이 XC Pro 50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헤드 튜브하고 이 스템이 바로 이어져 있는 데다가 좀 짧다 보니까 이 뒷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약간 앞으로 쏠려서 이렇게 전복될 수가 있더라고요. 저도 몇 번 넘어질 뻔했는데 그 부분은 좀 개인적인 연습이 좀 따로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자전거에 익숙하지 않으신 초보분들이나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XC Pro 30 모델이 올라운드로 좀 더 적합할 것 같고요. 이쪽은 약간 대회나 좀 더 자전거에 익숙하셨던 분들에게 좀 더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실영이었습니다. 힘들어. <laughs>
한 바퀴 더 타야죠.
안 돼!
더 타야지.
나 사표 쓸 거야, 씨. 도망가! 도망갈래.